성자분들이란요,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아신 분들이에요. 내 삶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우리 삶이 영위가 되고 있는지를 아시고 그 삶에서 우리가 어, 죄의 원인, 우리가 이렇게 고통과 괴로움을 받는 원인을 아시기 때문에 거기서 지혜가 나오신 거예요. 그걸 모르고 우리는 계속 집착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것을 그걸 집착하고 있다고요. 그게 고통과 괴로움의 원인인데 그걸 우리는 그게 자기 행복이고 자기 삶의 전부인 줄 알고 그것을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죄의 원인을 심사숙고한 다음 제가 왜, 왜 제가 그 죄를 받는다는 것은 고통과 괴로움이 오는 것이니까요. 죄의 원인을 심사숙고한 다음 그 죄의 씨를 아예 없애버린 사람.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모든 집착, 괴로움, 이 모든 것이 어디에서 오는지 알고 그것을 없애버리는 사람. 우리는 그런데 그걸 알아도 삶이 그런 거야. 그런 게 행복이지 뭐. 고통과 괴로움이 살면서 그러면서 행복을 찾는 거지 뭐 그 안에서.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알아갈 생각이 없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어도 계속 뭐 그렇게 사시는 것도 뭐 본인의 선택입니다. 모든 것은 본인의 선택입니다. 이 세상은 내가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나고자 노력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게 또 삶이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분도 계시니까. 그러나 저는 고통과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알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이 누리는 행복을 이 단계에 올라오면 누리지 못한다는 게 아닙니다. 더 행복해집니다. 고통과 괴로움과 함께 행복하느냐, 고통과 괴로움이 없이 행복하고 여여하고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느냐의 차이가 우리가 그 죄의 원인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란 거죠. 그래서 어, 죄의 원인을 심사숙고한 다음 그 죄의 씨를 아예 없애버린 사람, 그리고 죄에 대한 애착, 애착이, 우리가 그 죄에 대한 애착이 장난 아닙니다. 그 죄에 대한 애착이 더 이상 번져가지 못하게 하는 사람, 그 원인이, 그 죄를 짓는 원인이 그 사로잡힘과 집착에서 오고 있다. 사람에 대한 집착, 물질에 대한 집착, 명예에 대한 집착, 사로잡힘에서 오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더 이상 번져가지 못하게 그 괴로움과 그 집착이 오면 올수록 나는 고통과 괴로움이 오고 더 큰 행복을 이렇게 물리치게 되는데, 그걸 버리면 그 죄에 대한 애착을 버려, 오죽하면 죄를 짓는데 그걸 애착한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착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애착이 더 이상 번져가지 못하도록 하는 내 마음에서 다스리고 조절해서 내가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는 저 니르바나의 언덕에 이른 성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어, 지금 수타니파타에서 성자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다는 거죠. 일상에서 여러분이 옆에 성자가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그, 그분을 알아보는 혜안이 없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지금 그분 옆에서 그분과 함께 있음이 수십 년이 지나고 세세생생 중에 자랑거리가 될 수도 있을 거련만 나는 지금 그런 분을 하찮은 사람으로 여기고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